내가 오늘 특히 우리 원효 동생이 목이 엄청 안 좋다는 소문이 있어서 선물 하나 가져왔는데 받을
그치, 여기가 이렇게.
오, 진짜.
쳐 말쳐.
뭐, 선물 뭐.
받을 쳐 말쳐.
아, 받겠습니다.
어?
오.
목베개!
와.
<laughs>
와, 뭐야. 오, 누나 왜 쓰던 걸 줘요?
안 쓰던 거야. 새 거예요.
새 거예요, 새 거?
새 거.
야, 그러네. 아, 근데 진짜 이게 하고 있으면 좀 편한가?
완전 편하지.
맞아요.
진짜 약간이라도 뭔가 받쳐주니까
편해요. 맞아요, 맞아.
그치.
편하네.
안정도 되고.
와, 나 오늘 수업 이거 계속 차고 있어야 되겠다. 와, 아니, 하는 이유가 있네.
근데 우리가 이제 1교시 이 정도 했으면 다 아시죠? 오늘 어떤 수업 들을지.
그렇지.
네.
그렇지.
<laughs> 그럼 선생님 불러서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겠는데.
자, 선생님 나와주세요.
네, 네. 나와주세요.
와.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경외과 전문의 권순만입니다.
와. 네, 반갑습니다.
아, 선생님.
네.
요새 목보대, 목베개 많이 사용하시나 봐요.
오, 맞아요.
네.
확실히 이게.
근데 그게 과연 정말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어?
아니, 선생님, 근데 제가 목이 편하니까, 오, 너무 좋아요.
되겠죠?
당연히 도움 되지 않을까, 이거?
일시적으로는 도움이 됩니다.
예.
일시적?
네. 그러니까 성인의 머리 무게가 보통 4kg에서 6kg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장시간 운전을 하거나 장시간 비행기 여행을 할 때 목보대가 목을 받쳐주고 자세를 바르게 해주니까
맞아요. 네.
네.
목에 떨어지는 하중이 줄어들어서 목 통증을 감소시키는 효과는 있습니다.
네.
아.
그렇지만 평상시에 목 통증이 지속되거나 팔 저림이 지속이 되면 꼭 진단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네.
오.
근데 이거 많이들 정말 하시는 것 같아요. 연예인들이 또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 목 관련 질환하면 어떤 질환이 떠오르시나요?
디스크.
아무래도 디스크, 네.
맞아.
거북? 이렇게? 거북이? 거북목?
맞습니다.
아, 맞아.
<laughs>
맞아.
거북목도 있고.
거북목, 그다음에 목 디스크 둘 다 목에 안 좋은 질환이지만 경추간공 협착증이라는 것이
거북목.
아, 또 협착증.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허리 같은 경우 협착이 발생하는 건 알고 있는데 목도 이제 그런가 봐요.
경추간공?
맞아요. 아, 역시 반장이라서 그런지 뭐가 다르긴 다르네요. 여기서 먼저 경추관 협착증은 중추신경인 척수가 지나가는 길이 좁아져서 척수가 눌려서 나타나는 증상을 말하고, 예를 들어서 팔, 다리, 즉 사지에 감각 저하가 올 수가 있고 근력 약화가 올 수 있고 균형 감각 소실로 인해서 보행 장애가 올 수 있습니다. 경추간공 협착증은 경추신경이 눌려서 나타나는 증상을 말합니다. 주로 통증, 저림, 그리고 상지 특정 부위에 있어서의 근력 약화가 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러면 경추관 협착증, 그리고 경추간공 협착증, 이 원인은 무엇인가요?
이 원인은 목에 떨어지는 하중이 증가하면서 디스크, 관절, 인대가 두꺼워져서 나타나는 퇴행성 질환입니다.
아, 퇴행성 질환.
그래서 목에 떨어지는 하중 관리를 하지 않으면 더 심해질 수도 있고 증상은 서서히 올 수 있지만 마비는 갑자기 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최근에 제가 목이 계속 아팠는데 이게 어깨까지 또 같이 아프더라고요. 이게 나는 처음에 어깨가 내가 다쳤나? 운동하다가. 근데 이게 팔이랑 손도 좀 저리는 것 같고.
진짜로?
네.
약간 평소에 목 건강을 제가 챙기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병원 갔다 왔지.
아, 진짜?
내가 선생님 찾으러
진짜요?
아, 언제 갔어?
갔지.
뭐래?
오.
답답해서.
뭐래?
응. 안녕하십니까. 참다 참다가 결국 찾아갔습니다, 내가.
와.
아, 드디어 갔네.
우와, 병원 잘 안 가시는데.
아, 근데 가자마자 마음이 편해.
잘했네.
선생님 보니까.
<laughs>
아, 지금 목숨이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너무 힘들어서 다시 찾아왔어요. 하, 제가 살고 싶어서 왔습니다, 선생님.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면 찾아갔겠어.
어떤 증상이 있는지 그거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사실 뭐 지금 어디가 아프다, 뭐 이렇지는 않아요.
예. 아, 그래요.
예, 근데 아픈 건 아닌데 쉽게 뻐근하고 뭔가 피로하고.
네. 아, 쉽게 피로해지고. 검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검사도
앉아
검사해보면 나오죠.
필요하죠.
계시고 목을 뒤로 이렇게 45도로 뒤로 제꼈을 때 혹시 어디 불편한 데가 있나요?
나도 아픈데?
지금 약간 여기 승모랑요.
아, 승모근 쪽이.
약간 여기 오른쪽 뒤에 조금 당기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왼쪽 팔을 머리 위에다 한번 이렇게 올려놔 보세요. 왼쪽 팔을.
이렇게.
그랬을 때 이 승모근 쪽이 좀 평상시보다 약간 편해지는 듯한 느낌이 좀 드나요?
네. 그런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제가 잘 때도 이렇게 잠들 때 늘 약간 이렇게 하고 잠이 들거든요.
그죠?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제가 저도 모르게 이제 좀 이게 편해서 그런지.
아, 그럴 수 있습니다. 올리고 있을 때.
전 불편한데요?
그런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제가 잘 때도.
다 하고 있어.
예.
네네네.
그 승모근이 아프다는 거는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더 좁아지는 거를 유발하는 검사예요. 그랬을 때 인위적으로.
아, 인위적으로.
근데 이것의 양성이 반응을 나타낸다는 거는 신경이 좀 눌리고 있다는 걸 얘기해요.
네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문제가 있구나.
안 좋다라는 거지.
팔을 이렇게 올리는 검사를 했잖아요.
네네네.
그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좁아져 있는 사람들은 팔을 내리고 있음으로 인해서 신경이 더 마찰을 일으키게 됩니다.
아, 그래서 나도 모르게 약간 이렇게 하면 편해서 저도 그랬나 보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 올리는 게
이렇게 하면 신경이 이제 더 풀리는 거지.
풀리는 거예요? 우와.
예, 일단 한번 일반 엑스레이 먼저 보면요. 이 목 엑스레이가 앞으로 이렇게 굽어 있죠. 사진이 목이 앞으로 굽어 있는데 이걸 거북목이라고 합니다.
네.
그 일자목을 넘어서서 거북목이 된 거예요.
야.
그래.
너무 심한데요?
아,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구나.
묵었네.
저 정도로 심하셨어요?
더군다나 MRI 사진을 보면 여기에 신경 지나가는 길인데 요거는 굉장히 넓어져 있잖아요.
네.
허옇게.
네네네.
그렇지만 여기는 허연 부분이 별로 없고 검게 채워져 있잖아요.
그럼 이건 지금 신경이 막힌 건가요?
그렇죠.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막혀 있는 겁니다. 왼쪽입니다.
여기요?
그렇죠.
아, 여기 막혀.
주로 이제 왼쪽 목에서부터 증상이 너무 심해지면 수술까지도 고려해야 될 수 있지만 다행히도 지금은 증상이 없기 때문에 꾸준히 체중 관리, 자세 관리, 근육 관리를 하면서 신경이 더 이상 마찰을 일으키지 않도록 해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막혀 있다니. 그냥 찾아간 게 아닙니다. 아파서 찾아간 거예요.
전 사실 농담 반 진담 반인 줄 알았는데 심각하셨어요.
그러니까 걱정되네.
선생님, 그러면 우리 동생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밑줄 짝!
밑줄 짝!
밑줄 짝!
장시간 고개를 숙인 상태를 피하라.
아, 핸드폰부터 하지 말고.
이런 거야. 책 볼 때도.
핸드폰도 이렇게.
목 건강을 지키는 자세로서 이 세 가지가 중요한데요.
네.
귀에서 그 어깨 봉제선이 일직선이 되도록 목을 뒤로 당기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또 하나는 고개를 숙여서 스마트폰을 보지 않기, 그리고 목에 맞는 낮은 베개를 베기.
낮은
이 세 가지가 목 건강에는 굉장히 중요한 자세가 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제 사진이 안 좋았잖아요.
네.
누가 봐도 안 좋은 거 아는데 통증은 아직 뭐 참을만 하거든요.
다행이야.
왜 그러냐면 평상시에 자기 관리를 했기 때문에 근육이 목을 잘 받치고 있어서 그래요.
아,
근육이.
만약에 하중 관리를 하지 않으면 저림 증상을 넘어서서 팔을 들어 올리기 힘들거나 아니면 손에 힘이 빠져서 물건을 자주 놓치거나 아니면 잦은 두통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두통까지 오는.
제가 또 한 근육 하잖아요. 한번 봐봐, 봐봐.
역시.
자신만만할 게 아닌데 제가 알려드린 운동 열심히 하고 계시죠?
아, 예. 선생님이 저한테 처방을 따로 해주셨는데, 예, 궁금하시잖아요.
오, 진짜?
저희도 알려주세요.
그렇지.
그럴 줄 알고 제가 영상으로 또 찍어왔습니다.
오, 잘했네.
예. 아니, 선생님.
네.
아니, 운동 가르쳐 주실 거라고 해서 왔는데, 이렇게 운동기구는 없고, 한숨 푹
네네. 아,
수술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라는 데가 여기
아.
마사지 해주시는 줄 알았어요.
침대가 왜 있어요?
네.
경추 안 좋으신 분들은 그 신전 운동이 가장 대표적인 운동인데, 예, 목을 많이 신전시켜 주셔야 하는데, 그런 신전 운동은 특별한 그 기구 없이 내 몸을 이용해서도 충분히 운동하실 수가 있어요.
네. 신전 운동이요? 할 수 있어요. 아, 나 또 뭔가 뭘 기구를 사야 되고 이런 거일 줄 알았는데, 알겠습니다.
예. 네. 여기 이마가 닿게 엎드려서 한번 누워보시겠습니다.
네.
와.
그 협착이나 디스크 있으신 분들한테 가장 기본적이고 대표적인 운동이에요.
네.
양손을 Y자로 이렇게 벌려서 엄지척 한번 해보십시오.
엄지척.
이 상태를 해주신 다음에 이 양손을 들어 올리시면서
오.
아.
고개도 같이 들어 올려보세요. 예, 굉장히 잘하고 계시고요.
와.
예, 간단하죠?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죠?
와, 근데 이게 한 5초, 10초 넘어가면은 이게 부들부들 떨립니다, 이게.
예, 내려보시고. 자, 첫 번째는 Y자로
그럴 것 같아요.
힘들 것 같아요.
하셨고, 두 번째로 어깨 양옆으로 이렇게 나란히 놓습니다. 자, 같은 방법입니다. 들어 올려주셔.
그냥 등 쪽을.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경추 신전 운동입니다. 집에서도 혼자 언제든지 따라할 수 있습니다.
할 때는 조금 뭔가 어색하기도 한데 하고 나면 너무 시원해.
그래요?
오.
시원해요?
뭐 이렇게 말해도 시원한.
어.
자, 선생님.
네.
이제 뭐 서서 할 수 있는 운동이 또 뭐가 있어요?
네. 이 경추는 앞으로 구부러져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뒤로 제껴주는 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뒤로. 아.
가슴을 이렇게 펴보세요.
네.
흉추가 들어가는 느낌 되시죠?
아, 예.
예, 그걸 잘 기억하시고 손을 W로 해보세요.
W.
W.
W로 한 상태에서 가슴을 앞으로 쭉 내밀어줍니다. 그럼 가슴이 펴지면서 등이 펴지시죠?
O.
예, 바로 그 상태에서 고개를 바로 제껴줍니다. 뒤로.
W. 보고 있어요? 아니, 지금 뭐예요? 따라 하시라고요. 엄청 시원해. 엄청.
어떻게 알았지?
<laughs> 하고 있다고요.
W.
근데 시원하다, 진짜.
지금
그리고
와.
W하고 제껴주시고 힘이
등이 확 펴진 느낌이에요.
W.
나타나시죠?
쉽게 할 수 있네, 이거는.
오, 집에서도 하시는 거예요?
네, 저 집에서 자기
어? 집에서?
와.
전에.
아, 나 집에 가서 우리 아들하고 해봐야 되겠어. 아, 효과가 있어, 진짜야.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아, 내가 저
어디 놀러 가서도.
응.
놀이공원 가서 저거 하고 있으니까 외국 사람들이 다 이거.
뭐 습관도 좋게 유지를 하고 운동도 많이 하고 했는데도 아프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불구하고?
그럴 때는 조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신경이 주변 조직과 유착이 돼서 들러붙은 부분을 떼어내주는 것을 신경 성형 시술이라고 합니다. 가느다란 관을 넣고 실시간 영상 장치를 보면서 유착된 부위를 떼어내주는 시술법입니다.
그러면 엄청 간단한 시술인 건가요?
아, 맞습니다.
오.
시술 시간이 10분 이내로 굉장히 짧고, 네, 나이가 많아도 또 당뇨병이나 고혈압이 있어도 할 수가 있고.
10분이요? 와.
아니, 시술이 10분만 걸리면 아, 나도 간 김에 하고 올 걸.
그러네. <laughs> 퇴원도 빠르고. 예.
그래도 다행히 지금 증상이 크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한 이제 보존적인 치료로 관리하는
네네네. 운동으로. 예.
아, 너무 다행이지.
것이 좋습니다.
네.
어렵긴 하지만 건강하고 편안한 노년을 위해서는 세심한 자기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